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 올려드릴 종목은 뭘까요? 조일알미늄. 이것도 이제 추세가 살아났죠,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 한번 나왔던 종목은 뭐다? 다시 상한가가 나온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추세가 살아났다는 얘기예요. 추세가 살아난다는 얘기. 이해가시죠? 추세가 살아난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가입을 해서 수익을 요만큼 얻는 거나 제게 십이만 원 투자해서 천만 원 수익 버는 거냐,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 선택은 여러분 일 번과 이 번 있으면 여러분은 이 번을 선택해야 되겠죠. 이해가시겠죠? 한 달에 십이만 원이면 여러분들 수익의 백 배, 천 배의 수익을 내드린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백억대 부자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네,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예쁘게 봐주시고, 브이아이피 희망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브이아이피 희망을 뭐 브이아이피 희망을 희망합니다. 뭐 이렇게 묶어 간단하게 제목에 간단하게 묶어 하나 남겨 놓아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가지고 계신 종목도 리뷰도 다 해드리고, 저항, 지지, 그 다음에 rebalancing, 그리고 종목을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가지고 놀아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다 설명 일일이 다 설명을 다 해드릴 테니까 가지고 계신 종목들 있죠. 다 가지고 오세요. 다 가지고 오시면 제가 다 종목을 다 설명을 다 해드릴 테니까 막 끙끙 이렇게 싸매지, 싸매지 말고 가지고 오셔서 마음 편하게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다 디테일하게 설명을 다 해드릴게요. 이해가시겠죠? 네, 종목 설명 들어갈게요. 리뷰. 이렇게 횡보했죠. 횡보하면 횡보액만큼 올라온단 말이에요. 주식은. 차트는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횡보가 길면 길수록 그 올라가는 속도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간다. 이해가시겠죠? 거래량 틀리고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상승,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차트, 이 차트만 볼 줄 아셔도 매매를 할 줄 아신단 말이에요. 잘 봐요. 이럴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니야. 이럴 때는 왠 줄 아세요? 밑에 보이시죠? 엠에이씨디가 다 꺾여 있잖아. 여기 밑에 제가 꺾고 있죠. oscillator가 봐봐요. 밑에 다 음봉이잖아. 이럴 때 음봉일 때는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언제? 요럴 때 양봉 치고 올라올 때, 요럴 때 들어가는 거예요. 요럴 때, 요 타이밍에, 요 타이밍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요럴 땐 들어가시는 게 아니야. 요럴 때는 들어가시는 게 아니야. 요럴 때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요럴 때. 이럴 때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수익을 이렇게 날 수 있단 말이에요. 수익이 극대화. 이렇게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차트에 들어가야지. 이해가시죠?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차트에 이렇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차트에 들어가야지. 이렇게 치고 내려온 차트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다 물려요. 이렇게 치고 내려온 차트에 들어가시면 다 물려. 여러분 어느 쪽에 들어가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이쪽 차트가 아니고 이쪽 차트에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이것도 일봉 봤죠? 주봉 보세요. 주봉 단자 봐봐요. 상승, 상승, 눌림, 완전 이십일선 위에 딱 올라탔죠. 이쁘장하게 이렇게 올라탔죠. 이쁘잖아요. 요 이십일선 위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요거, 요 이십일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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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이십일선 위에다가 올라타셔야 된다고요. 요거 위에 타야지 주가가 위로 팡 쏘아 올린다고요. 이렇게 쏘아 올린다고요. 야도요. 주가가 이렇게 쏘아 올린다고요. 엠에이씨디도, oscillator도, 거래대금도. 얘 주가 위로 올라간다고요. 이럴 때 먹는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죽는 거야. 지수가 올라갈 때 거래량이 빵 터지고, 엠에이씨디 빵 터지고, oscillator 빵 터지고, 거래대금 빵 터지고, 주가가 내려올 때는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없죠. 엠에이씨디 꺾이죠. oscillator 꺾이죠. 거래대금 없죠. 이래 되는 거야. 근데 주가가 터지면 어떻게 돼요? 다시 붙는 거야. 이렇게 불이 붙는 거야. 불쇼가 되는 거예요. 불쇼. 이제 불이 붙는 거야. 이게 월봉, 주봉이잖아요. 월봉도 똑같아요. 상승, 한 달 조정, 다시 상승, 이렇게. 그럼 봐봐요. 거래대, 거래량이 이렇게 붙어 올라가죠. 오엠에이가, 이 오엠에이가 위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여러분들. 위에 있잖아. 이렇게. 위에 있어야 된다고요. 엠에이씨디가 위에 있어야 되고, oscillator도 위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거래대금도 위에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이 박자가 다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야 돼. 여러분들 주식을 사면 어떻게 되죠? 이래 되죠. 여러분들 사는 종목이 내려가잖아. 근데 어떻게 박스테파노 추천하는 종목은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저처럼 여러분도 에이치티에스 해가지고 당일 고가 요렇게 표시해. 그 다음에 당일 저가, 예? 그럼 당일 여기 보이신 노란색 당일 시, 고, 저 평균 가격이 나와. 여기 요렇게 나온다고요. 그럼 얼마냐? 이천삼백팔십 원, 이천삼백팔 원, 이천삼백팔 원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월봉으로 봐요. 분봉으로 딱 가볼게요. 십 분봉. 그럼 어디에요? 여기 기준점이 되는 거야. 야가 여기만 넘으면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야. 여기만 넘으면. 이해가시겠어요? 잘 봐요. 여기 당일 시, 고, 저가 평균치를 낸 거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그럼 여기서 요거만 넘어서면 들어가면 여러분은 먹을 수 있는 게 이 구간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구간을. 이 구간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들 체크해야 되는 게 뭐예요? 당일 시가, 고가, 저가를 평균치를 낸 이 수평선을 만들어 놔야 돼. 여러분들 수평선을 만들 줄 아셔야 돼. 수평선을 안 만드니까 안 되는 거야. 수평선을 만들어 놓고 이 수평선 있죠. 이 수평선을 만들어 놔야 돼. 수평선을 만들어 놓고 매매를 차트 보면서 수평선 보면서 거래량 보고 오엠에이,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그 다음에 거래대금 이렇게 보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분봉이에요. 이게 십 분봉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걸 안 보고 들어가니까 맨날 여러분들 사면 고점 여기야. 여기 사잖아. 그럼 주가는 빠지지. 그럼 또 물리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항상 똑같아요. 일, 주, 월, 분봉 다 동일해요. 저 기준점을 잡으셔야 된다고요. 이 기준점을. 이 기준점을 잡으시면, 이 기준점 잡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줄여볼게요. 이 기준점 잡으면 어떻게 돼요? 위로 올라가요, 내려가요? 야, 돌파하니까 올라가잖아요. 돌파하니까. 돌파하니까. 보이시죠? 상승 나왔다가 눌림 나왔다가 돌파. 이렇게 돌파. 상승이 나오면 눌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눌림목에서 매수를 들어가셔서 돌파해서 홀딩. 이렇게 눌림이 나온다고요. 돌파. 이런 식으로. 이게 분봉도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막 보시는 게 아니고 분봉도 볼 줄 아셔야 돼. 일봉, 주봉, 월봉, 연봉, 분봉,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을 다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야. 안 보니까 맨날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자꾸 안 맞아 떨어지잖아. 맞아 떨어지려면 이걸 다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항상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상한가 나왔던 종목은 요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보시겠죠. 앉아 돌아서기 시작했죠. 돌아서기 시작했기 때문에 앉아 시작이 불과해요. 조일알미늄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한 달에 십이만 원에 브이아이피방 가입하셔서 편안하게 매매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쉬워요. 양봉에 매수해서 음봉에 팔면 되는 매매 기법이야. 박스테파노 매매 기법은 너무 쉬워. 어렵지도 않아요. 일단은 수익을 나셔서 이해가시겠죠? 수익을 나시라고요. 네, 파이팅입니다. 문자 많이 남겨주세요.